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그냥 한번 찰지게, 히드라 가볼게요, 히드라. 히드라, 히드라. 6시간 안 걸리면 저그는 딱 좋은 종족인데, 오. 저그는 방어가 초반에 중요하죠. 아이고, 이렇게 안 하려고 그랬는데. 자, 1대1로 해야지. 좋아요. 이번에는 히드라, 온리 히드라 출발합니다. 저그는 컨트롤이 어렵기 때문에 신경을 좀 써야 돼요. Overlord 잠깐 보내놓고 느려 터져갖고 정찰은 나중에 갈 거예요. 지금 위치가 좋아요.
나도 파란색.
저그로서는 최고의 조건이에요. 와우. 아, 소리가 왜 이렇게 커, 이거. 자, over 이거 캐고. 저그는 기동성이 좋아서 그런지 돈이 잘 모여요. 여기서 하나 더 뽑아주시고, 여기서 Overlord.
아무튼 뭐지? 이게 아무튼 나 컸어.
그냥 넌 캐라. 자, 여기서 Overlord 캐고 있고.
아, 그
좋아요. 차지군요. PS. Spawning pool. Spawning pool 타주시고, Spawning pool은 전 일찍 짓는 게 좋더라고요. 자, Overlord 나왔죠. 이제 슬슬 입구를 방어해야 하는데, 자, 저그는 건물 짓는 한정이 제일 어려운 종족이기 때문에 여기에 진흙이 와야겠죠? 그럼 여기다가 해체를 해주면 됩니다. 오, 잠만. 자, 나왔죠, 또. 기동성이 좋아서 금방 될 거예요. 됐네요.
이런 플레이가
자, 한 번에 좀 돈 쓸 일이 많은데,
아, 정말 이렇게 못 풀었어. 파워실드. 나 혼자 파워실드죠? 혼자 파워실드.
자, 이번에는 에볼루션을 타주시고, 사실 할 일이 참 많아요. 여기서 가스를 먼저 탈지 아니면, 자, 지금 나온 얘네는 가스로 가자. 그래, 저거는 해처리를 늘리기 때문에 가스를 받아내기가 참 좋은 종족이에요. 좋아요, 여기 완성됐죠? 이제 sunken. 가스집 지어놓고 sunken을 지으시면, 자, 지금 라바가 없죠? 기다려줍시다. 좋아요. 나왔죠? 자, 너, colony. 자, 이 sunken이 많아야, 이 sunken이 많아야 돼. 자, sunken으로 또 변이하고, 얘네 나왔죠? 그러면 또 sunken.
썬크.
얘네는 계속 꾸준히 이것만 캐줄 겁니다. 자, 또 나왔죠? Creep colony. 오, 잠만. 여기로 못 들어가? 아, 들어가네. 앞에다 지어라, 앞에다. 해처리도 늘려야 되는데, 지금. 저그는 빠른무한이 참 할 일이 많아요. 자, sunken, sunken. 1대1이기 때문에 분명 상대방은 정찰에 갈 거예요. 정찰에 가다가 저를 발견하기 전까지 시간을 벌면 안 되네. 시간은 벌 수가 없잖아. 잠만. 망할 것 같기도 하고. 오! 아니, 이놈이.
자, 도망가죠. Oh my god. 자, 다시 sunken을 늘려줍니다. 한 차례 막았으니까 sunken을 또 늘려주고요. 여기서 적절히 overlord를 뽑아주고, 자, sunken, sunken, sunken 계속 눌러줍니다. 프로토스이기 때문에 세니까. 자, 여기서 또 creep 하나 눌러주고, 자, overlord. 하나를 히드라 den을 타고, 하나를 hatchery로 가자. 하나는 히드라 den으로 타고, 아, 여기 노는 유닛들이 준비되어 있네. 자, 너는 에볼로 가고, 너도 에볼.
We require more minerals.
빨리, 뭘 망설여. 저요, 히드라 완성됐죠? 지금 돈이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미네랄 특히 겁나 부족하죠? 미네랄 캐는데 7명밖에 안 돼요. 이러니까 돈이 부족하지. 야, 야, 나와, 좀. 나오든지 들어가든지 좀. 이렇게 해서 입구 막기용으로 씁시다. 얘네는 일하고, 얘를 lair로 해줍니다. lair 찍고, 하나. 아, 근데 제가 저그는 많이 안 해서, 일로 좀 오면 안 되겠니? 기동성이 그렇게 좋은 놈들이 제발 나를 위해서 이딴 짓 하나 못하겠니? 자, hatchery 늘립니다. Hatchery. 자, only hydra로 가기로 했으니까 히드라 찍었죠? 나 이렇게 늦으면 안 되는데 빠른무한이니까 그나마 괜찮은. 자, hatchery 늘리고 너는 여기서 hatchery 하나, 너는 Spire. 할 때마다 이게 일꾼을 뽑아야 돼서 참 귀찮은데, 그렇게 기동성이 좋은 저그가 돈이 이렇게 안 모일 줄이야.
아, 갑자기 사람들이 너무 우거지.
자, 또 히드라 완성됐고요.
서버는 만들지 마.
히드라 속업을 해줍니다.
와.
자, 이렇게 물량을 모으면서 드론으로 저 위에 Spire를 지을 거고, 히드라가 데미지는 10이지만 또 모이면 되게 찰지고 좋은 병력이니까. 자, Queen's Nest 올라가고요. Spire로 들어갑니다. 아, Spire 하나 완성됐죠? 얘네 전부 다, 아니, 전부 다는 좀 힘들겠다. 물량을 모으려면 인구수가 있어야겠죠? 자, 무언가 또 됐어요.
We require more minerals. We require more minerals.
저거는 뭐랄까, 뭔가 그 속담으로 말하자면, 그 싼 게 비지떡이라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We require more minerals.
대신 저거는 많이 뽑지 않습니까? 자, 히드라가 모여있죠. Overlord가 온 것 같... 잠깐만, 닥템, 닥템! 빨리, 빨리! 좋아요, 봤죠? 자, 얘네가 지금 사업이 된 것 같은데, 얘네 지금 공격을 되게 잘하는 거 보니까 얘네 지금 사업됐나 본데요? 난 그럼 업그레이드 해야지. 여기서 Overlord가 이동이 빨라야 돼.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 잠만, Templar, Templar! 좋았어! Nice! 여기 Overlord를 꼿꼿이 세워놓는다. 좋아요. 아, 왜 더 왔어? 아. Overlord 너무 느리죠? 좋아요. 아, 근데 이거 참. 히드라, 히드라. 잠깐 잊고 있었어. Burrow 업그레이드 하고, 너는 이거. 공중은 뭐, Hive 하나 올라.